어렸을 때 디디 파일 삭제해보신 분? 안녕하세요, 지토입니다. 구십 년대에 다들 한 번쯤은 딸 하나 키우고 계셨죠? 그 시절 컴퓨터 앞에서 하루가 멀다 하고 밥 먹이고 공부시키고 아르바이트 보내면서 죄책감 느끼던 그 게임. 오늘은 그 추억의 주인공 프린세스 메이커 투를 다시 꺼내봅니다. 단순히 육성 시뮬레이션이라 부르기에 당시 초등학생이었던 저를 미리 딸바보로 만들어준 게임이었죠. 딸의 미소 하나에 웃고 가출 한 번에 멘탈이 부서지며 마왕을 쓰러뜨렸던 용사가 하루 벌어 하루 먹고 사는 아이러니까지. 지금 보면 모든 게 투박하고 낡았지만 이 게임만큼 사람 마음을 들었다 놨던 작품도 흔치 않았습니다. 오늘은 그때 우리 모두를 딸 바보로 만들었던 한편의 전설 이야기를 함께 떠올려 보려 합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일본 가이낙스가 선보인 프린세스 메이커 투는 게임이 새로운 감정을 만들어낼 수 있다는 사실을 증명한 작품이었습니다. 전작이 딸을 키운다는 발상으로 호기심을 자극했다면 이 편은 그 구조를 하나의 완성된 체계로 발전시켰죠. 육성 시뮬레이션이라는 장르가 비로소 형태를 갖추게 된 순간이었습니다. 이 시리즈는 처음부터 독특한 기획으로 시작됐습니다. 전투 중심의 게임이 대세였던 구십 년대 초반, 가이낙스는 플레이어를 전쟁 영웅이 아닌 부모로 만든다는 발상을 내세웠죠. 그래서 시스템의 중심은 승패가 아니라 성장의 변화였습니다. 매달의 선택이 곧 하루하루의 인생이 되었고 딸의 표정과 반응이 그 선택의 결과를 보여줬죠. 기술적으로도 당시 기준에서 놀라운 수준이었습니다. 당시 피씨 환경은 용량과 그래픽 표현 한계가 컸지만 게임의 감정과 상태를 시각적으로 표현하기 위해 수많은 프레임의 스프라이트가 세밀하게 배치됐죠. 또 각각의 스케줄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는 구조는 당시로서 거의 실험에 가까운 시스템이었습니다. 그 안에서 딸의 성격과 능력은 단일 수치가 아닌 복합적인 흐름으로 변했습니다. 지능이 오르면 교양이 달라지고 체력이 높으면 아르바이트 결과가 바뀌었으며 스트레스나 도덕심의 수치에 따라 전혀 다른 사건이 발생했죠. 그 세부적인 반응들이 맞물리면서 플레이어는 매달의 변화를 지켜보는 일 자체에 몰입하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딸의 성장을 중심에 둔 구조가 완성되면서 프린세스 메이커 투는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 시간을 보내던 플레이어들은 게임을 플레이한다기보다 누군가의 인생을 함께 살고 있다는 감각에 젖어들었죠.
프린세스 메이커 투의 도입은 전쟁이 끝난 시점에서 시작됩니다. 플레이어는 마왕을 무찌른 영웅이며 신으로부터 한 소녀를 맡게 되죠. 이 설정은 이야기의 전체 틀을 정의하고 플레이어의 위치와 세상의 구조를 동시에 제시합니다. 세계는 천계, 인간계, 지하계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천계는 신이 다스리는 영역이고 인간계는 사람들이 살아가는 현실 무대이죠. 지하계는 마왕이 존재했던 공간으로 과거의 전쟁이 남긴 흔적이 이어집니다. 이 세 영역의 균형 속에서 인간의 욕망과 신의 질서가 맞물리고 딸의 성장과 사건들은 그 균형 위에서 전개되죠. 플레이어는 신의 사자 큐브와 함께 생활을 시작합니다. 큐브는 일정 관리와 조언을 담당하며 딸의 상태나 선택에 따라 대사와 태도가 달라지죠. 이 시스템은 플레이어가 지금 어떤 방향으로 양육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지표로 작동하며 큐브의 역할을 통해 시스템과 감정의 균형이 유지됩니다. 딸의 성장 기간은 열 세부터 십팔 세까지 팔 년입니다. 매달 일정표를 세워 교육, 아르바이트, 무사수행을 배치하고 그 결과가 능력치와 성격, 명성, 신앙에 반영되죠. 이 주기가 반복되며 플레이어는 매달 다른 변수와 마주하게 됩니다. 딸의 선택은 곧 플레이어의 결정으로 이어지고 그 누적된 결과가 인생의 방향을 만들어가죠. 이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연중 행사들입니다. 수학제의 무사대회,
사교 파티 등 매년 반복되지만
매번 조건과 결과가 다르게 작용하죠. 수학제는 능력의 축적을 확인하는 자리이며 무사대회는 수행에서 얻는 경험이 검증되는 단계입니다.
그중 사교 파티는
사회적 관계의 확장을 의미하고 그 만남이 이후 사건의 방향을 바꿔놓기도 하죠. 딸의 일상은 이렇게 다양한 요소가 맞물리며 진행됩니다. 큐브의 관찰, 신의 의도, 인간계의 환경이 서로 얽히고 매달의 변화가 또 다른 한 달의 전조가 되죠. 그리고 그 흐름 속에서 시간은 계속 흘러갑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의 핵심은 일상의 선택이 인생의 구조로 이어진다는 점입니다. 딸의 하루는 일정표로 계획되고 그 안에 결정이 곧 성장의 방향을 바꾸죠. 교육, 아르바이트, 무사수행은 이 세계를 움직이는 세 개의 축입니다. 이 세 요소는 각기 다른 기능을 맡고 있지만 시간이 쌓이면 서로 맞물리며 하나의 흐름을 만들어내죠. 먼저 교육은 성장의 기초를 담당합니다. 예의범절, 예술, 신앙, 학문, 무예 등 세분화된 과목들이 존재하며 각 항목마다 오르는 능력과 함께 성격의 변화도 발생하죠. 지능이 높으면 학문의 폭이 넓어지고 감수성이 높으면 예술적 재능이 열립니다. 다만 교육비와 체력, 스트레스의 균형이 필요해 매달의 계획은 늘 계산과 고민의 결과가 되죠. 아르바이트는 현실과 맞닿은 시스템입니다. 딸의 능력치나 평판에 따라 가능한 직업이 달라지고 일터마다 오르는 수치와 줄어드는 수치가 다르죠. 교회에서는 신앙이 오르고 여관에서는 사교성이 바뀌며 성에서 일하면 명성과 스트레스가 동시에 요동칩니다. 근무 태도에 따라 결과가 달라지고 그 변화가 다음 달의 일정과 연결되며 또 다른 흐름을 만들어가죠. 무사수행은 예측할 수 없는 사건의 집합입니다. 딸이 직접 탐험에 나서며 전투와 교류를 겪고 경험치와 전리품, 그리고 새로운 관계를 얻죠. 전투에서의 선택이 도덕심이나 명예에 작용하고 만남의 방향에 따라 특별한 루트가 열리기도 합니다. 그 모든 과정이 능력치의 변동으로 이어지며 딸이 성장하는 방식의 변화를 남기죠. 수확제와 연례 행사는 이 세 시스템이 교차하는 시점입니다. 교육의 성과, 아르바이트 평판, 수행의 결과가 한 해의 결산처럼 이어지고 그 결과가 다음의 해의 목표를 다시 만들어내죠. 이 순환이 반복되며 딸의 세계는 조금씩 넓어지고 매번의 선택이 새로운 기록으로 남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의 마지막은 정말 화려했습니다. 이 게임은 무려 칠십 가지 넘는 엔딩이 존재했죠. 수많은 수치와 평가, 관계가 얽히며 하나의 인생을 완성했고 그 결과는 여왕에서 창부까지 극단적으로 갈렸습니다. 정해진 답은 없었고 모든 길이 플레이어의 선택으로 이어졌죠. 딸을 잘 키운다는 건 단순히 능력치를 올리는 게 아니었습니다. 교육과 일정, 휴식의 균형을 어떻게 잡느냐에 따라 딸은 여왕, 왕비, 용사 같은 정사 루트로 성장하였죠. 왕국을 이끄는 여왕이 되거나 전장을 지휘하는 용사로 서는 건 그야말로 이상적인 결말이었습니다. 하지만 그 영광은 세심한 관리의 결과였죠. 명예와 도덕심, 교양이 한쪽으로 치우쳐도 그 길은 쉽게 닫혔습니다. 반대로 방향이 조금만 어긋나면 전혀 다른 세계가 펼쳐졌습니다. 도덕심이 낮거나 업보가 쌓이면 마왕의 신부 혹은 직접 마왕이 되어버리기도 했죠. 기품과 매력이 높을 땐 에스엠 여왕, 명예 대신 힘을 택하면 암흑가의 보스로 흘러갔습니다. 심지어 수호신의 사자 큐브나 드래곤 유스, 아버지와의 결혼 같은 충격적인 루트까지 존재했는데 이 엔딩들은 조건이 까다로웠지만 당시 어린 나이에 한번 보면 절대 잊히지 않았다는, 가끔은 딸이 지쳐 가출하거나 행방불명되는 결말도 나왔습니다. 팔 년 동안 쌓인 스트레스와 애정도의 밸런스가 무너질 때 찾아오는 결과였죠. 그 모든 루트가 게임 속에 공존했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는 성공과 실패를 나누지 않았죠. 딸이 어떤 삶을 택하든 그건 플레이어가 만든 하나의 이야기였습니다. 결국 이 게임의 엔딩은 평가표가 아니라 기록이었습니다. 딸의 인생이 아니라 아버지의 선택이 남긴 궤적이었죠. 그래서 누구에게나 다른 여운을 남겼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는 한 세대의 기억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시간이 흐르며 플랫폼이 바뀌어도 이 작품은 계속 되살아났죠. 리메이크판 프린세스 메이커 투 리파인, 그리고 후속 복원판인 리제네레이션까지 게임은 꾸준히 새로운 세대에게 다시 소개됐습니다. 리파인은 원작의 그래픽과 시스템을 현대적으로 정돈한 버전이었습니다. 피씨 구십팔에 한정된 색감을 그대로 살리면서 인터페이스를 깔끔하게 정비하고 조작 구조를 개선했죠. 그 덕분에 원작이 가진 텍스트 중심의 감성이 유지된 채 해외 유저들에게도 접근이 쉬워졌습니다. 한글화 지원이 더해지며 한국 커뮤니티에서 다시 불이 붙었죠. 이후 등장한 리제네레이션은 복원에 가까웠습니다. 해상도 개선, 인터페이스 전면 개편, 오토 저장과 빠른 스킵 기능 등 현대 감각에 맞는 품질이 추가되었죠. 특히 도전과제 시스템이 새롭게 도입되면서 유저들은 수십 가지 엔딩을 하나씩 다시 탐험하기 시작했습니다. 스팀에서 공개된 플레이 통계에선 왕비, 여왕 같은 정사 루트보다 큐브와 결혼, 에스엠 여왕 루트 달성이 훨씬 높게 찍히기도 했죠. 그만큼 세대가 바뀌어도 이 작품을 바라보는 관점이 다양해졌습니다. 프린세스 메이커 투가 지금까지도 언급되는 이유는 이 게임이 육성 시뮬레이션의 기본 구조를 완성했기 때문입니다. 하루 단위 일정 관리, 능력치 변화, 관계 이벤트, 멀티 엔딩으로 이어지는 흐름은 지금의 학원 경영, 아이돌 매니지먼트, 캐릭터 육성형 게임까지 이어졌죠. 게다가 스트레스나 애정도 같은 감성 수치를 도입한 시스템은 플레이어가 만든 관계와 감정의 변화를 그대로 반영하는 구조로 발전했습니다. 그래서 프린세스 메이커 투는 지금도 수많은 게임이 참고하는 육성 시뮬레이션의 설계도로 남아있죠. 여러분들은 프린세스 메이커 투 어떤 엔딩을 선호하셨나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